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마를 심기로 했습니다. 예, 고구마 두두. 네, 이거 바람이 날려가지고 지금 다시 재작업하고 있습니다. 예, 다 널러갔네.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딴 거 심는다고 해놓은 거고.
예, 안 덮었네.
얘는 덮여요.
여기도 다 널러갔네요. 바람이 워낙 많이 불어가지고.
저기서부터 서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자, 놔. 자. 아니, 또 이놈부터 다시 해.
자,
밟어, 밟어. 저기야, 바람이.
예, 다 제껴졌어요, 바람에.
어제 그저께 바람이 무지하게 불었어.
고구마 7단 샀습니다. 7단. 오늘 시장 가가지고 9,000원씩 받네요. 7단. 한 단에 9,000원씩. 요만큼 오늘 작업할 겁니다. 아, 고구마 심기.
고구마 심는 것도 참.
오늘 처음 배워가지고 처음 심으시는 거예요. 자, 시원찮습니다.
시원찮아?
아, 그래. 이번엔 좋았습니다. 자, 오늘 처음 심어서 이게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네, 아니, 인정, 인정.
저기를 맞춰야지. 저렇게 인터뷰할 때는.
이제 여기, 자, 여기도 오늘 처음 배워가지고 심으시는 분.
예, 처음 이러는 일 치고는 쉽지가 않네요.
자, 기차도 지나갑니다. 여기는 기차도. 와, 이 전망 좋다.
이 농사 지시는 우리 저기 농민들이 애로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심어가지고 과연 여기에서 고구마가 얼마나 이게 수확이 될까, 기대도 됩니다만은 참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후일에 좋은 그 수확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어렵지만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더 밀어봐요. 쭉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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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직 처음이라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아주 좋아, 지금.
알았습니다. 이게
아, 좋아, 좋아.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이라 시행착오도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근데 이거 웬만하면 잘 살아요, 고구마가.
우리 감독님이 이렇게 또 알려주는 대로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7다 사왔는데 너무 많이 사왔나 보다.
그래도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다 해서 비스듬하게
예. 눌러요. 아, 예.
이렇게만 이렇게
자, 30분 전에 배우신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간격은 대략 한 30cm 정도 이래가지고서 눌러서 이렇게
예.
다시 조금만 쉬어 그냥 그 맞아. 아이고 나는 뭐
이렇게?
예, 이왕이면은 요 반듯하게 여기에다 제일 높은 데다가 제일
예. 예, 예. 그렇지.
옛날식이 아니 옛날 이거 안 샀는데
간격을 맞춰야지.
높은 데다가 제일 높은 데다가
예. 이렇게.
이게 9만 원 값이라고?
됐어요? 이 정도?
한 먹으려고 한 갖다가 거기다 심어.
아,
근데 아니요, 못 먹어 토끼 때문에. 그때 예, 그렇지.
아니, 이전에 받았잖아 거기. 거기 우리 거기 하기로 했잖아.
거기는 되지.
그러니까 거기서 하면 된다니까. 한 서른 뿌리만 가지고는 뭐.
내 먹고 해도 아빠가 못 그래. 나는 막 방송 있어가지고 막 개통이 나와서 또 난리 났네 지금.
이 정도 하면 돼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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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아니, 아니, 이거 누르고, 이게 찍는 게.
예. 이제 그만 찍어도 되지.
아니. <laughs>
<laughs>
자, 이제 선수가 됐습니다, 다들. 다들 선수. 오, 이제 잘 찍어요, 이제.
왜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 배워서 하는 것이지.
우리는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해보면 되지.
이거는
근데 어렵게 심으면은 구멍이 작으니까 풀이 덜 나죠, 위에.
예.
또 다른 선수.
이렇게 뒤로. 다 들어갔지.